학교에선 역사, 지리 등의 교과목들을 정말 강조하죠. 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충분히 가르치지 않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어떻게 하면 풍족하게 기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중요해지고 그래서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그들을 이해하는 의사소통의 기술을 배울 수 있을까? 실생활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다루는 데 필요한 기술은 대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정직하게 돈을 벌고 그걸 지킬 수 있을까? 어쩌면 이 책은 이 질문들에 대한 이정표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같은 일을 하고 계신가요? 계속해서 똑같은 일을 거듭 반복하고 계신가요? 그러면서 혹시 다른 결과를 바라고 있지는 않나요? 과거를 답습하면서 어떻게 새로운 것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적극적으로 다른 것을 시도해보세요. 지금 현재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되도록 기꺼이 도전하세요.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많은 책을 읽고 수많은 영상을 봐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보와 지식에는 힘이 없습니다. 아니, 정확힌 단지 그것엔 오로지 잠재적인 힘만이 있을 뿐이죠. 성공이 축적된 지식에 기초한다면 독서광들은 아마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을 것입니다. 정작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 지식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은 결국 세 가지로 결정됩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의 계획과 여러분이 날마다 끊임없이 하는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인생을 정말로 원한다면 그것에 필요한 일을 하십시오. 만일 그러지 않겠다면 여러분은 대가를 치르길 원치 않으며 그 안전지대에서 나와 자신을 바꾸는 데 필요한 일을 하는 대신 그저 불평만 하겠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하지만 헌신한다면 생각보다 훨씬 쉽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헌신하지 않는다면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훨씬 어려울 것입니다. 헌신하기로 결정하세요. 우리가 치를 대가는 그저 훈련일 뿐입니다. 하지만 훈련의 무게가 그램의 단위라면 우리가 그 훈련을 하지 않고 후회를 했을 때의 그 무게는 톤 단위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꿈꾸는 삶을 위해 작은 대가를 치를 준비가 돼 있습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생명이 경각에 달렸을 때에야 중요한 게 무엇인지 명백하게 깨닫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생명은 매일 경각에 달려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린 매일 그 마지막 날을 향해 걸어가고 있죠. 그러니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은 사실 생명과 맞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 생명은 일련의 거래이고 매 순간은 말 그대로 소비하여 써버리는 것이죠. 그런데도 과연 우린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인생이 어느 정도 이미 결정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들은 현재 그들이 사는 방식과 관련해서 자신의 출신 환경과 조건을 탓하죠. 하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신의 꿈꾸는 삶을 이루기 위해 그 힘든 환경을 극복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어려운 환경이 운명을 결정한다는 생각에 결코 속지 않습니다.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숱한 사례라 굳이 예를 들 필요도 없습니다. 저도 어려움을 극복하고 큰 돈을 벌었고 잠시 쉬며 세계를 여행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행복. 행복이란 건 결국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사건 또는 상황을 싫어할 수는 있지만 결국 행복하기로 선택하는 일은 우리의 몫입니다. 행복은 외부에서가 아니라 내면에서 오는 것이었죠. 따라서 우리가 행복에 대해 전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언제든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자신의 삶에 대해 어떠한 습관과 신념을 가지고 있고 그 신념 중 무엇을 고수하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그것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하고 그것에 도달하기 위해 실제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집을 짓는 것과 다르지 않죠. 건축가 옆에 앉아 당신이 바라는 집을 설계하고 그 다음 실행에 옮겨 집을 짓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저 공상으로 집이 있으면 하고 바랄 뿐이죠. 여러분이 할 일은 먼저 여러분이 진정 살고 싶은 그 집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구체적 생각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린 날마다 우리가 한 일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 그리고 다른 사람의 행동의 결과를 빈번히 보죠. 그것은 철저히 인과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우리는 우리의 옳은 생각과 우리가 삶에서 얻고 싶은 그 결과를 낳게 할 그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모든 건 결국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원인에 집중하면 결과는 저절로 처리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주를 지배하는 인과의 법칙이죠. 하지만 이 세상에서 아무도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생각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하게끔 강제할 수는 있어도 우리의 생각은 전적으로 우리가 통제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선택하면 그것이 당신 몸의 감각을 만들어내죠. 그럼 여러분은 행동을 취하고 그러면 결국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어떤 결과이든 그것에 앞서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선택한 그 행동이. 따라서 여러분은 그 결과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현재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이성을 사용해 의식적으로 다른 선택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생각하고 평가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이성, 즉 의식적 마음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사는 것과는 대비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의식적 사고는 결국 세상을 이해하는 인식의 기술로 발전합니다. 세상에 대해 제대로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성공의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사실 우린 세상을 실제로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오직 우리가 존재하는 대로 봐왔습니다. 우리의 신념과 습관이 필터로 작용해 진실과 가능성을 가려왔죠. 그 신념과 습관은 정신적 맹점을 만들고 또한 신념이라는 선입관에 따라 말하고 행동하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보는데 마음이 열려있고 판단하지 않는 사람은 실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한 이해력이 좋습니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고 관찰하는 건 하나의 기술이죠. 사실 여러분의 관점은 무한한 가능성의 영역에서 단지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이해하면 또 다른 관점에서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을 받아들이고 숙고하면 여러분의 경험은 풍부해지죠. 세상에 너무나 많은 갈등이 사람들의 경직된 인식과 마음가짐에서 야기됩니다. 사람들은 세상이 단순히 자신들이 배우고 가진 그 프로그램과 신념에 기초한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관점과 신념을 인정한다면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나 그런 상황과 맞닥뜨릴 때 여러분의 내적 대화에 주목해 보십시오. 그 상황에 여러분이 어떻게 대응하고 반응하는지 의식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무엇 때문에 난 이렇게 판단하고 반응하는가? 마음을 엄밀히 조사해보면 여러분이 세계를 인식하는 그 방식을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의 앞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든 거기엔 당신 자신을 향한 단 하나의 물음이 깔려 있습니다. 바로 당신 자신에 관한 물음이죠. 누군가 나를 가로막았다면 그것은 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사람은 그가 날 존중하지 않는다 말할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 라고 말할지도 모르죠. 또 누군가는 사람들은 늘 나를 이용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나는 내 견해의 함정에 빠지는 대신 나와는 상관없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모든 상황마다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결국 살면서 하는 당신의 그 모든 반응은 하나의 가능한 인식, 즉 무한한 견해 중 단 하나의 가능한 해석을 반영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십시오. 그럴 때 우린 판단하지 않는 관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판단 없는 관찰자가 되어갈 때 삶은 순조로워지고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먼저 머릿속에서 창조되고 그 다음에 물질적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앞에서 얘기한 의식적 사고는 결국 우리의 성공을 위해 상상력으로 연결됩니다. 인간이 창조하고 발견한 그 모든 건 결국 누군가의 머릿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린 무엇이든 상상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고 당신이 보는 것과 같은 그 물질적 등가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상력은 우리의 의식적 마음 가운데 가장 오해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어른들은 너무나도 자주 아이들의 그 의식적 상상력을 억눌러 왔죠. 우린 아이들의 그 상상력을 칭찬해줘야 합니다. 그것이 때로는 적절하거나 성숙하거나 예의 바르게 보이지 않을 때도 말이죠. 왜냐하면 상상력은 가능성의 영역으로 직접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1억 원의 여윳돈이 생겼습니다. 뭐든 할 수 있고 앞으로 한 달 동안 그 어느 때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최고로 낭만적인 사랑의 관계를 갖게 되는 거죠. 상상만이라도 해보세요. 희망으로 날아오르세요. 그때 당신 몸의 떨림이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신체적으로 어떻게 느끼는지, 그 정신적 고향, 감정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관심을 가져보세요. 당신이 모든 좋은 것을 상상할 때 여러분의 몸은 긍정적 주파수에 진동합니다. 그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우린 우리 안에 그 원하는 만큼의 상상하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생각과 느낌을 거듭 반복할수록 우린 그 주파수 안에 머물도록 조정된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바라는 그 결과를 얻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할 때 비로소 우리의 목표와 꿈이 우리에게 끌어당겨져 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느낌은 진동을 알아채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당신 몸의 원자와 세포의 그 떨림. 우린 자신의 느낌을 신뢰하고 직감을 믿으며 직감이 무언가를 알려주려 할 때 그것을 알아보는 법을 배웁니다. 그 직감을 활용하기 위해선 당신의 머리보다 직감을 더 느끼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지만 직감보다 머리에 중점을 둔다면 어쩌면 우린 과거를 답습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직감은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고 속도를 늦추며 당신의 밖이 아닌 내면을 의식함으로써 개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껏 직감은 내 목숨을 구해왔고 내 성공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직감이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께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더 이상 쓸모가 없는 20년, 30년 또는 40년 전 구식 정보에 여전히 의존합니다. 우리는 인간 뇌에 대해서 지금껏 평생 알고 있었던 것보다 단 최근 6년간 더 많은 것을 알아냈습니다. 과거에 알았던 정보가 당시에는 최고였어도 이제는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해야 할 때입니다. 현재에 발을 들여놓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창조할 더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해 우리는 낡은 사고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진동과 끌어당김, 그리고 생각을 포함한 그 모든 것이 에너지임을 알게 된 후 나는 이러한 법칙들이 결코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이 법칙을 만든 존재와 관련해 우리의 신념이 어떻든 상관없이 이 법칙은 결코 반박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체득하였습니다. 결국 이 법칙들을 이해하고 이용하며 나는 공존하는 방법을 배우고 결국 내 삶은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왔던 주된 변화는 분별력과 심지어 환경에 대한 초연함이었습니다. 또한 내가 무언가를 판단하는 순간 나는 그 문제에 내 신념뿐 아니라 자존심을 끼워 넣는다는 사실을 알아챘습니다. 그 이후 어떤 상황에서든 나의 마음 또는 감정에 따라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앞서 얘기한 그 모든 것과 이 법칙들에 따라 나는 모든 게 마땅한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비로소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평온을 느꼈습니다. 우주는 결국 정확하고 정교하며 완벽한 법칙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연이란 없었습니다. 우주는 어떤 것이든 거저주거나 거저받지 않았습니다. 일들은 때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화를 내고 노여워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 가지 원리, 즉 모든 일은 마땅히 되어야 하는 대로 되며 어떤 일이라도 단지 내 개인의 입맛에 맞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원리를 진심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내가 그것을 믿고 있는 한 모든 일은 잘 풀릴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구름의 뒤편은 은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과거든 현재든 그 가장 힘들었던 상황이 기회의 씨앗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까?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인 면을 알아보고 포용하는 것이 꿈을 향해 나아가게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거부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안 좋게 작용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완벽한 리듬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엔 좋고 나쁨이 있고 안과 밖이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그 두 양면을 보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의 삶은 순조롭게 흐르고 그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껏 당신을 구성해왔던 그 수많은 긍정적 신념과 부정적 신념들, 그것들이 결국 여러분이 어떤 특정 방식으로 인식하고 행동하도록 영향을 미쳐왔습니다. 신념의 효과는 결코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매일마다 하는 일을 모두 결정합니다. 자존감에 대한 신념이 여러분의 부를 결정하고 건강에 대한 신념이 여러분의 외모를 결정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여러분의 그 신념이 여러분이 가진 그 꿈의 목적지에 이르게 하는지 못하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어려서 사슬에 묶여 자란 코끼리는 커서도 그 엄청난 힘에도 불구하고 밧줄을 풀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원하지 않는 일을 계속하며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고개를 돌려보면 우린 코끼리처럼 그 밧줄을 금방 풀 수 있죠. 우리에게 엄청난 힘이 있음을 깨닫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린 떨쳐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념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면 말이죠. 삶의 어느 시점에 이르면 부모와 반드시 동일한 교회에 다닐 필요가 없고 자녀에게 동일한 신조를 가르칠 필요가 없으며 동일한 신을 믿어야 할 필요가 없음을 깨닫습니다. 여러분이 그 시점에 이르면 선택이란 것이 얼마나 자유롭게 해주며 강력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한편으론 겁이 날 수도 있죠. 마치 안전망 없이 날아가는 것과 비슷한 느낌일 것입니다. 누가 알려준 적이 없는 그때 무엇이 옳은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런 선택을 해야 할 때 우린 진실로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지혜를 참고하고 스스로의 영성을 평가해야 합니다. 믿음에 의해 전통을 계속 따르든 또는 다른 길을 가기로 선택하든 당신의 선택에 대해 스스로 성숙했음을 그리고 책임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스스로 선택한 것이기에 다른 누군가 대신 결정해줬을 때보다 더욱 의미 있고 더욱 헌신할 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신념을 선택하든 여러분 스스로 그 의식적 선택을 통해 여러분의 삶은 더 큰 무게와 더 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나는 거리에서 얻은 몇 가지의 신념, 모험가가 되고 내 직감을 믿고 더 나아가 몽상가로서의 나 자신을 믿는 것을 고수하기로 선택했고 나를 방해하는 견해들은 당연히 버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는 충분히 똑똑하지 못하고 저 사람들은 날 안 좋아하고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그 생각은 내가 원하는 곳에 이르는 것을 절대적으로 방해했습니다. 그 상태로는 그 어떤 것도 바뀌지 않기에 내가 바꿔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밖에서가 아닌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나는 이 책을 단순히 책으로, 단순한 지식으로 끝내지 않겠습니다. 책의 큰 부분을 할애해서 여러분이 가진 신념이 무엇이고 그 신념이 과연 옳은 것인지를 점검하고 새로운 신념을 설정하고 그 신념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비전과 목표를 설정하는 연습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식을 지식으로 남겨놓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가장 소중히 붙잡고 있는 그 신념이 여러분에게 진정 도움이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은 무엇을 걸고 있습니까? 감정을 걸지 않고선 결코 깊이 있고 만족감을 주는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잠재적으로 부상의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선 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당연하게도 여러분의 꿈에 미치지 못할 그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다면 결코 그 꿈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정말로 모험일까요? 아니면 단지 믿음의 행동일까요? 나는 내 존재의 100%를 우주에 맡깁니다. 나의 삶과 죽음을 모두 맡깁니다.
하물며 다른 모든 것도 왜 맡기지 못하겠습니까? 실패에 초점을 맞추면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 상처받을 것에 고정한다면 절대로 사랑받는 느낌을 느낄 수 없습니다. 결국 우린 무엇이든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것을 창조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을 이해하고 최소한 그것과 조화를 이뤄 살려 노력해 보십시오. 나는 이 법칙들을 믿습니다. 이 법칙들이 사실임을 압니다. 이것을 믿거나 믿지 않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 스스로 시험해 보십시오. 신념을 바꾸십시오. 그러면 생각이 자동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뀝니다. 행동이 바뀌면 결과가 바뀝니다. 매일 아침 일하러 가야 한다는 그 의무감 대신 드디어 일하러 간다는 그 기대감을 느낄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여러분은 진실로 그 모든 걸 다 가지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삶을 설계하고 결정하는 데 시간을 내지 않기로 선택한다면 다른 사람과 다른 상황들이 여러분의 삶을 대신 선택할 것입니다.